자, 아까 기현이 보냈지? 자, 다시 기현이 보내. 시작, 플레이!
침착.
그렇지.
좋아요. 와우.
보고!
골! 또 바로 준비. 또 바로 뺏을 준비.
해.
침착.
왼쪽 보고, 왼쪽 쳐, 왼쪽 쳐야지. 그렇지. 골대 보고, 그렇지!
와우, 기현이 만만치 않아.
좋아.
자, 툭툭 치다가 수비해보고.
왼 해.
밀면 안 돼요. 밀면 안 돼요.
시작!
골!
기현이 다시 해! 또 해, 붙어. 수비 보고, 수비 보고! 보고, 수비 보고, 때려! 해! 해, 해, 해! 그렇지.
침착, 침착. 발바닥 당기고.
골대 보고, 골대 보고, 골대 보고!
자, 이동시켜 수비 없는 쪽으로.
집중해야 돼.
골!
플레이! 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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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! 차지 말고, 차지 말고 딱 서 있어.
좋아요. 다시 골. 이제 민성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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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성이고. 골이 넣었잖아.
기현이, 기현이 일로 와, 기현이 일로 와, 기현이 일로 와.
시작!
플레이. 해, 해, 해. 골대 보고, 골대 보고 집중! 그렇지, 좋아.